네, 이번에는 미국 뉴욕 맨하탄이 아니라 맨하탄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맨하탄에서 지난해 10월 7일에 있었던 하마스의 대학살이 일어났던 그 노바 축제 대학살 사건을 알리는 전시회를 아마 열렸던 것 같아요. 이 맨하탄에서. 그런데 바로 그 옆에서 또 이 반유대주의 시위가 일어났어요.
네, 4월부터 월스트리트에서 오전 6시 29분 음악이 멈춘 순간이라는 이름으로 10월 7일 노바 음악축제에서 발생한 하마스 대학살 사건과 그 여파를 재현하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Within Our Lifetime, 우리 생애에 라는 이 친팔레스타인 단체가 있는데 이 단체가 가자를 위한 분노의 날이라는 이름으로 시위를 열고 이 노바 페스티벌 대학살 전시가 열리고 있는 전시관 바로 밖에서 하마스와 헤즈볼라의 깃발을 흔들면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이들은 인티파다 만세, 10월 7일 만세, 시오니스트들은 유대인도 아니고 인간도 아니다 라는 등의 구호를 외치면서 조명탄도 터뜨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시위를 두고 백악관 성명을 내고 테러 단체의 불경한 깃발은 어디에도, 특히 미국 거리 어디에서도 휘날려서는 안 된다라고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브래드 TV에서 인터뷰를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 모 대학에서 지금 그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지나가는 대학생들한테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뭐든지 물어보세요 하면서 이제 대답을 해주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질문을 했대요. 그 10월 7일 하마스가 저지른 대학살에 대해서. 그랬더니 이 팔레스타인 지지하는 사람들, 시위하는 사람들이 설명해 주기를 아마 그 대답해 줬던 그 사람이 팔레스타인 사람인 것 같아요. 그 대학교 다니는 팔레스타인 사람, 대학교를 다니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거기 있었던 팔레스타인 사람이 하는 말이 10월 7일 날 그 노바 축제에 사람들을 하마스는 죽이지 않았다. 그리고 그 성폭행도 하지 않았다. 또 아이들을 전자레인지 오븐에 넣고 돌리지도 않았고 심지어는 가자지구 안에 있는 그 지하 터널도 하마스가 판 게 아니라 이스라엘 군이 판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랍니다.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반유대주의 그 반이스라엘 시위에서 나온 얘기들인데 아, 참 답답한 사람들이에요. 이 미국에서 있었던 일은 맨하탄뿐만 아니라 뉴욕 브루클린에 있는 브루클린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박물관하고 박물관장의 집을 찾아가서 빨간 페인트를 막 뿌렸다면서요, 누군가가?
네, 사실 이 전시관 밖에서 시위를 벌였던 이 동일한 단체가 한 행동입니다. Within Our Lifetime의 소행인데요. 이 시위대는 브루클린 박물관 관장을 포함해서 박물관과 관련된 관리 4명의 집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당사자들이 다 유대인인 건 아니지만 4명 다 유대인 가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박물관 관장의 집에 빨간 페인트가 뿌려져 있고 박물관 관장을 두고 백인 우월주의 시온주의자라고 지칭하는 현수막을 그 사람의 집 문 앞에다가 걸었습니다. 이번 말고도 지난달 말에도 수백 명의 시위대가 브루클린 박물관 앞 로비에다가 텐트를 치고 옥상에서 Free Palestine 현수막을 펼쳐서 경찰에 체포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Within Our Lifetime이라는 단체는 이 브루클린 박물관이 이사회 그리고 기업 후원자, 기부자를 통해서 가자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군사 행동에 이 브루클린 박물관이 깊이 연루되어 있고 투자도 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한 것인데 박물관 관계자는 이를 부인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지금 뭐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계속 확산되어 가고 있는 중인데, 이런 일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외국에 있는 그 유대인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불안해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것과 관련해서 최근에 이스라엘에서 여론조사를 했다면서요?
네, 미국 여론조사 기관인 퓨리서치가 지난 3월부터 한 달간 이스라엘 성인 1,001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스라엘 국민 5명 중 3명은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이 국제적으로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응답자의 58%가 이스라엘이 국제적으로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고, 이 중에 15%는 이스라엘이 전혀 존중받고 있지 못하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반면에 국제적으로 존중받고 있다라고 대답한 사람이 의외로 또 40%가 있었고, 그 중에서 매우 존중받고 있다라고 대답한 사람의 비율도 9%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념적으로 자기를 좌파라고 생각하는 이스라엘인이 특히 이런 경향이 강했는데, 좌파 성향 이스라엘인의 3분의 2가 이스라엘이 국제적으로 존중받고 있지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견해를 보였습니다. 또 이스라엘인의 83%가 반유대주의가 전 세계에서 흔한 현상이다라고 대답을 했고, 오늘날 반유대주의가 심해지고 있다고 보는 이스라엘인이 70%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유대인들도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고 있더라고요. 예.